경찰 조직의 쾌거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십 년 기자 생활했지만 이런 사건 경찰에 없어요. 이 정도 규모의 마약 수사 이, 이 조직을 일망타진해서 잡았으면 다 줄줄이 승진하고요. 다 줄줄이 좋은 보직하고요. 경찰이 대대적으로 홍보하고요. 이거 경찰의 쾌거입니다. 경찰의 쾌거. 이 정도면. 그런데 이런 사건을 경찰이 뭐가 못마땅해서 야, 세관 빼. 브리핑 하지마. 기자회견에서 내용 빼. 너 왜 그래? 지구대 날려버리고 사건 갖고 와. 경찰이 움직였고, 외압 행사를 한 조병노를 인사혁신처가 어떻게 했습니까? 서울청 경무관이 아무 상관없는 영등포서에 전화해서 야, 그 세관 좀, 좀 빼줘. 나 지금 관세청이랑 친해. 이러고 외압 행사했잖아요. 이거 명백히 문제 있는데 인사혁신처가 봐줬죠. 징계도 안 했습니다. 심지어 관세청 직원들이 경찰서에 몰려가서 우리 빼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죠. <laughs> 저 진짜 처음 봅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처음 봐요. 피의자의 입장에 있는 그 기관 사람들이 가서 그것도 여러 명이 우르르 경찰서에 몰려가서 어, 우리는 이번 브리핑 내에서 내용에서 빼주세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얘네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겁니다, 진짜. 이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다 미쳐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이, 이런 거는 진짜 일찍이 볼 수가 없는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고, 검찰은 무슨 이유에선지 인천공항 세관에 대해서 영장을 두 차례 반려하죠. 별다른 이유 없이. 뭐 특정을 못했다는 말 같지도 않은 이유를. 검찰은 특정 못했다고 안 합니까? 가서 일단 다 뒤지지. 이렇게 여러 기관이 다 미쳐서 날뛰는 거는 용산이 뒷배거나 용산의 지시가 있거나 용산이 봐줄 거라는 암묵적인 이해나 자기들끼리의 어떤 카르텔이 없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도대체 그럼 용산은 왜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왜 마약 사건에 용산이 나서서 이렇게 없던 일을 만들려고 할까? 가능성은 저는 두 가지를 봅니다. 아주 단순하게 관세청장을 보호하기 위해서인 거죠. 관세청장은 우리 편이야. 관세청장은 나랑 친해. 또 하나는 차마 상상하기 싫지만 용산이 어떤 방식으로든 이 사건에 개입이 돼 있거나 관련된 누군가가 용산에 줄을 댄 거죠. 끈을 댄 거죠. 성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렸지만 그리고 관세청장은 우리 편인 거죠. 좀 단순한 거고 여기는 뭔가가 있는 거죠. 용산이 연루됐다는 거는. 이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봐요. 용산이 개입된 거는 용산이 직접 나서서 국제 마약 조직과 직접 결탁을 해서 야, 마약 들여와 이랬을 것 같진 않고요. 누군가 이 범죄 사건을 보호하고 싶은 누군가가 용산에 누군가 친하든 줄을 댔든 뭐 돈보따리를 갖다 줬든 저는 좀 요쪽일 가능성이 만약에 이쪽이라면 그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둘 다 전례를 찾아볼 수 있죠. 이 관세청장은 우리 편, 이 비슷한 상황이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있었죠. 이태원 참사 때.
이거 뭐 아무 이유 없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 이상민 장관, 이상민 행안부 장관 나랑 친해. 이상민 우리 편은 지켜. 그리고 이상민 밑으로는 다 징계했죠. 이상민 장관 밑으로는. 그때 현장에서 열심히 사람들 살리고 구조하고 현장 수습하고 했던 소방서장 기억하시죠? 그 사람 나중에 기소됐죠. 그러니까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지켰는데 그 밑으로는 그냥 안 지키고 버렸죠. 이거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인사 스타일, 책임을 묻는 스타일이 나오는 거죠. 우리 편은 지키고 어, 내가 모르는 저 밑에 직원들은 걔네들 징계해. 이렇게 가는 거죠. 용산이 연루된 거는 이제 임성근 해병대 사단장이 있었죠. 이 경우는 뭐 임성근 같은 경우는 용산이랑 직접 친하진 않았는데 이종호라는 어떤 끈을 통해서 커넥션을 마련해서 용산이 직접적으로 부하고자 했던 거죠. 이건 이제 채수근 상병 사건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범 이종호가 등장해서 개입을 하죠. 그러니까 어, 둘 다 전례가 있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하다, 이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설명이 안 되는 게 세관 직원이에요. 세관 직원. 이 말단 세관 직원. 만약에 관세청장, 단순히 관세청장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면 도대체 이 세관의 말단 직원들 보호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이 경우에. 그죠? 관세청장이 나랑 친해서 우리 편이어서 봐준 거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논리적 모순이 발생을 합니다. 아니, 그거 말단 직원들 잘못이지 말단 직원들 잘못 갖고 어떻게 관세청장을 처벌을 해. 관세청장은 이거 어떻게 그 현장상을 다 알겠어. 말단 직원들 징계하고 그 말단 직원들 뭐 관리하는 과장이나 걔네들 징계하면 될 일이지. 윤석열 대통령은 그렇게 한 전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 사건에서는 이상하게 말단 직원들을 지금 빼려고 한 노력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좀 설명이 안 돼요. 단순히 관세청장을 보호하기 위한 거라면. 자, 누군가가, 누군가가 마약 사건과 연관이 돼 있는 누군가가 용산에 줄을 댄 경우라면 이 경우는 논리적으로 보호해야 할 이유가 있죠. 그죠? 이 경우는. 그렇죠. 보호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누군가 개입됐다면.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세관 직원들이 진짜 이게 실수가 아니라 뭔가 조직적인 뭐가 있었다면 딱 그 연루된 몇몇 세관 직원들만 있겠어요? 관세청에 누군가가 뿌리 깊게 커넥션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혹은 우리가 끈을 댄 우리를 봐줄 그 말단 세관 직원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디에 근무한다라는 정보를 최소한 말레이시아 조직이 알아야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이게 우연이 아니라면. 그러면 이 말단 세관 직원들 뿐만 아니라 그런 정보를 관리하고 근무표를 짤 수 있는 최소한 어떤 간부, 이런 사람들까지가 연루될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이 사람들이 돈이나 이런 걸 통해서 용산에 줄을 대려고 지도를 한 거라고 하면 이 경우에는 정확하게 말단 직원들을 보호해야죠. 경찰이 말단 직원들 딱 체포해서 너 왜 봐줬어? 저희는 아무것도 몰라요. 위에서 그냥 이런 사람의 말레이시아가 들어올 때 그냥 눈 감고 있으라고 시켜서 저희는 무서워서 눈 감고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 그게 하나 있고요. 마약 조직 입장에서는 이 통로를 지키는 게 중요하잖아요. 마약을 계속 자기네들이 들여보낼 수 있는 이 통로를 마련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을 거 아닙니까? 말단 직원들을 잡아가는 순간 이거는 끝장나는 거 아닙니까? 끝장나는 거잖아요. 다시는 그런 식의 방식의 창구를 만들기도 어려울 뿐더러. 그러니까 이 경우는 말단 직원들을 보호해야 할 이유가 있죠. 이 경우는 논리적으로 논리적 정합성이 생기죠. 그죠? 이 결과를 보시면 뭐 결과는 간단한데요. 여기 관세청장 보호했죠. 보호했는데 이 경우라면은 마약 반입 통로가 우연히, 아주 우연히 그냥 관세청장이 용산이랑 친해서 어휴 다행히 이 관세청장 보호하려고 말단 직원까지 보호한 거야? 우연이고 다행인 거죠. 이 경우엔 결과가. 이 경우에는 정확하게 민원이 통한 거죠. 세관 직원까지 같이 보호를 해야 되는 거죠. 말단 직원들까지 보호를 한 거고 그 결과 마약 반입 통로를 지킨 거죠. 이거는 정확히. 도대체 세상에 어떤 나라가, 어떤 콩가루 같은 나라가 공항을 통해서 지금 수십 킬로의 마약이 막 한 번에 들어오는데 이거를 수수방관하고 이거를 수사하겠다는 수사 책임자를 좌천시키고 이거를 밝히지도 않고 이러고 있습니까? 세상에 어떤 나라가. 이거는 정말 우리가 꼭 관심을 갖고 계속 지켜봐야 된다.